한 주 평안하셨습니까? 주말, 그리고 어저께와 그저께는 완연한 봄 날씨입니다. 오늘부터 또 비가 오고 조금 추워진다고는 하지만 또 이번 주 말쯤 되면 다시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교회력으로 보면 항상 봄이 시작하는 시기에 사순절이 또한 시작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봄이라는 계절을 마음껏 즐기기에 참 민망한 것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계절의 변화를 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런 경치들, 변화하는 것들을 감상하는 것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사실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에 대한 기념이나 묵상은 특별한 절기, 이 사순절과 특별히 고난주간 때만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매주 모이는 주일, 사실 이 주일이라는 것들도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로 주님이 부활하신 그 날을 매주 지키는 것이 바로 주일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부활이라고 하면은 그 부활한 영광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주님의 고난과 죽음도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죽음 없이 부활이 없다는 것, 우리는 이것을 항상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실 이 주님의 날을 지키는 것 역시 주님의 생각하며 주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우리가 잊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주님의 제자로서 항상 살아가야 하고 주께서 우리를 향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주께서 만드신 세상과 베풀어 주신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주님의 창조 섭리를 찬양해야 합니다. 이것이 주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의 마땅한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올해 2월부터 지금 고린도전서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라는 이 말씀 앞부분이 십자가에 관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 사순절이라는 교회력 절기와도 어느 정도 맥을 함께할 수 있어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의 2장 첫 부분은 1장에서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1장 끝나고 새로운 주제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역시도 십자가에 관한 주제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복음의 의미를 깨닫고 특별히 사순절 기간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2장 첫 부분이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주 주제와 같은 내용입니다. 복습할 겸 지난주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장 29절과 31절 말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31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떤 육체도 주님 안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신다는 것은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실제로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지혜로운 이도 없고 능력이 많은 이도 없으며 의롭고 선하지도 못한 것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사람, 피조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꿰뚫어 보신 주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으며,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마땅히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만 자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겐 호가호위, 다시 말해 호랑이의 어떤 그걸로 여우가 같이 대신 자랑하는 것과 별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뒷배경, 바로 하나님이 우리 뒷배경이 되심을 자랑해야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자랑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세상이 거부하는 것, 믿는 이들, 십자가 은혜로 여기는 사람들만이 자랑할 수 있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능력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다시 말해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한다고 해서 그들이 그 십자가를 부러워하거나 또한 질투하는 그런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우리 주님을 거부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고, 이방인들도 이런 식의 사형수가 있다면 멸시하며 미련하고 어리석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성령의 역사하여 구원을 받을 만한 은혜가 임하게 되면 십자가는 능력이요 구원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가 성령의 감동으로 성도에게 전하는 말씀은 십자가가 곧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요 구원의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복음 자체가 십자가요, 십자가가 복음이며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입니다. 오늘 2장 말씀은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제로 다시금 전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첫 부분 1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나아가, 2차 전도 여행 말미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를 가리킵니다. 고린도 지역은 바울의 2차 선교 여행에서 가장 오랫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가르쳤던 곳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이도 많고 큰 무리가 교회를 이루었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유입되어 또한 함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고린도 교회에 있을 때 많은 이들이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도를 전하고 가르치는 데 열심을 냈었기 때문인데, 아볼로라는 사람이 있었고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런 같이 여러 유대인 전도자들과 교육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 전했습니다. 바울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이 함께 복음을 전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에서 파벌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는데, 사실 이 파벌이 생긴 이유도 한 사람의 카리스마를 있으면 파벌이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 사람이 헌신하며 애쓰고 그 여러 사람들이 열심을 내어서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헌신한 전도자가 많이 있었던 것이 사실 시작입니다. 당사자들보다도 추종자들의 문제인 것, 요즘도 아마 많이 보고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바울은 이곳에 돕는 일도 동역자들도 많았기 때문에 전도하는 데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것을 염두에 두지 않고 오직 복음만, 십자가의 도를 가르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전했습니다. 2절 말씀, 이어지는 2절 말씀은 그런 사도의 마음을 확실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입니다.
성경 여러 판을 한번 보았는데 이 내용은 표현만 조금 다를 뿐 같은 뜻입니다. 예수님 그리고 그분이 지신 십자가, 그 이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알 필요가 없다. 알아야 될 이유도 없다. 이것을 드러내는 사도의 결의가 담긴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 그리고 십자가, 우리를 구원을 이끄는 복음도 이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우직하게 십자가만 전할 때 전도가 되겠습니까? 이런 질문 던지는 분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수천국, 불신지옥, 시대에 맞지 않는 전도 방식이라 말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요즘엔 시대에 맞게 사람들의 관심사도 잘 알아야 하고 좋은 전략과 미끼 상품 같은 것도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 제가 없는 말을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 신학교가 실제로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닭강정전도, 축구전도 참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제가 기억나는 것이 특별히 이게 두 가지입니다. 예전에 전도로 큰 교회를 이루신 분들, 옛날에 정말 천막 하나 시작해서 큰 교회를 이루신 분들 많습니다. 지금 저명한 그런 교회들, 순복음교회라든가 명성교회라든가 그런 큰 교회들, 그런 분들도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특정한 예전 방식이 아니라 요즘 사람들이 어울릴만 그런 상품을 활용해서 전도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왜냐? 귀찮고 힘드니까. 사람들에게 좋은 소리를 듣기 어려우니까. 이유는 많습니다. 이때도 이 고린도 그 교회가 있었던 그 당시도 사실 그렇게 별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처럼 첨단과학이 발달하고 우주에까지 시선을 넓히는 그런 시점은 아니지만 당시에도 복음이 지혜롭지 못하고 비과학적이고 효율적이지 못하고 쓸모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호의적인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말씀을 통해 사람들을 회개하게 하였고 이것을 전도 방법으로 삼았습니다. 카리스마, 설교 카리스마 있는 설교로. 초대교회에 있었던 베드로, 요한 이런 사람들 사도들이 보통 그렇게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율법과 전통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이를 통해 사람들에게 율법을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며 그분이 그리스도라고 가르쳤습니다. 고린도 교회 지도자인 아볼로가 대표적인 이런 전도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바울도 물론 이런 것을 충분히 알고 있고 또한 학문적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아테네에 있을 때도 이런 식으로 복음을 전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대부분 이런 학문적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로 한 것이 아니라 우직하게 십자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것만을 전했습니다. 물론 성령의 역사하심이 함께 했기에 이 사도 바울은 성령으로 많은 기적을 일으키고 다녔지만 이 성령도 전도의 도구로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떠나 에베소에 이르렀을 때 그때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9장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아볼로의 전도 방식과 바울의 전도 방식이 완전히 나뉘는 그 대목입니다. 제자들이라고 말했던 이 사람들은 아볼로를 통해 고린도 교회에 전도된 현지 사람들입니다. 아볼로는 율법과 언변에 능하여 광장에서 예수님을 전파하는 탁월한 재능이 있었지만 성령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이 바로 앞장인 18장에서 세례에 대해서도 요한의 세례만 알 뿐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이 요한이 전했던 회개의 세례를 통해서 죄를 사하는 분, 죄에 대해 깨닫게 하고 그 죄 사함을 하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칠 뿐이었습니다. 이 제자들에게 사도 바울이 성령을 바로 전합니다. 성령이 임하게 하며 하나님 안에서 더욱 풍성한 성도가 되도록 이끄는 내용이 바로 이 사도행전 19장 첫 부분입니다. 이것은 전도가 아니라 훈육이요 교육입니다. 성령에 대해서, 성령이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입되도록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들어온 사람에게 성령을 가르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한 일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밖으로 나가서는 전도요, 안에서는 교육하는 것. 예수님 그리고 십자가는 복음, 전도에 사용했고 십자가를 믿게 하는 능력 성령은 교육의 방법으로 활용했습니다.
그 외 다른 것은 불필요한 것이었으므로 그는 사역할 때 어떤 지혜와 지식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그리고 전도할 때 보였던 모습, 이것이 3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3절 내용 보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이렇게 합니다. 약하고 두려워 떨었다는 이 말을 생각해보면 이 당시 전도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는 사람들을 사형에 처한다, 이때는 아직 아닙니다. 하지만 세계 각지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이 나사렛 이단이라 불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박해하며 암살하는 경우도 있었고 공에 넘기는 경우도 굉장히 흔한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고린도 지역에서도 바울은 공회에 고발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총독 가이오가 재판을 회피하면서 회당장의 소시대에만 곤욕을 치르고 끝났지만 이 사건 이후 바울이 고린도 교회 1년 6개월 동안 있었던 고린도 교회를 떠납니다. 그게 고린도를 바로 떠날 만큼 충격을 받던 사건이 바로 이 공회에 고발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사실 고린도뿐 아니라 바울의 선교 여정에서 박해를 받지 않은 데가 거의 없습니다. 1차는 물론이고 2차 여행만 추려봐도 첫 선교지인 빌립보에서 어떻게 되었냐? 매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데살로니가, 베레아에서도 유대인들이 집요하게 쫓아다니며 계속 훼방을 놓기 때문에 오래 도를 전하지 못하고 결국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테네에서는 현지 지식인과 격렬한 논쟁을 벌이고 바울이 그 지식을 사용해서 유일하게 전도했던 곳이 바로 이곳이었는데 결국에는 아무 소득도 얻지 못하고 그냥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린도 이후에 어떻게 되었느냐? 에베소에 갔었는데 에베소에서도 아르테미스 여신을 섬기는 몇몇 은장인들의 소동으로 급히 도시를 떠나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약하고 박해로 인해 두려워 떨었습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그래서 박해를 받을 때 그만해야 될까 의심하지 않고 다른 지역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또 박해를 받으면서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듣든 아니 듣든 박해하든 맞아들이든 영접하든 끝까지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이 서신을 읽는 고린도 사람들, 이 많은 무리가 바로 바울의 전도를 통하여 교회에 들어온 사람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도가 전한 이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믿을 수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십자가는 어리석은 것이고 미련한 것이고 그런 거라고 이야기하는데 성령의 역사도 보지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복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했겠습니까? 이것은 사람의 공교한 말이나 특별한 전도 방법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영, 곧 성령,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4절 말씀 한번, 이어진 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5절까지 같이 봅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내 말과 전도는 설득력이 있는 공교한 지혜의 말로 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다. 성령의 은사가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께 역사하셔서 전도가 이루어질 수 있었다. 그래서 너희 믿음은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나타난 것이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혜로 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아볼로처럼 논리와 지혜로 무장해도 되고 다른 사도들처럼 놀라운 기적이나 카리스마 있는 설교로 사람을 감화시켜도 됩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일 뿐 복음 그 자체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원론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제가 특히 고린도전서 십자가에 관련된 이야기할 때 여러분에게 계속 질문 던집니다. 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까? 왜 믿고 또한 왜 믿어야 합니까? 그것만이 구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주님을 믿어야만 한다. 그 이후에 다른 이유가 들어올 필요가 없습니다. 살기 위해서 믿는다. 우리 왜 먹습니까? 살려고. 숨은 왜 쉽니까? 살려고. 그때 주님을 믿는 것이 살려고 믿는다고 하는데 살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게 교회에 왜 오느냐? 살기 위해. 주님을 왜 믿느냐? 살기 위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까지 가지 못하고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은 왜 교회에 옵니까? 외로워서 사람 만나려고. 이성 친구 사귀기 위해서. 이건 조금 더 세속적인 거라고 하면은 좀 고차원적인 어느 정도 수준이냐? 소속감이나 공동체 의식을 느끼고 싶어서. 이 정도 수준입니다. 혹은 좋은 컨텐츠나 아이템을 함께 나눠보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복음하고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이런 것들로 교회를 선택하거나 교회를 찾아오는 이들이 상당히 많고 또 이렇게 전도하는 것을 바람직하게 여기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조기 축구에 가서 사람들 전도해라. 많이 드십니다. 전도 물품을 어떤 것을 활용해서 사람들을 미끼 상품을 끌어들일지 저도 그런 생각 안 해본 것 아닙니다. 이 교회에서 영화 상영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깨닫게 하신 분들도 성령님이고 또한 이것이 안 된다고 하시는 것도 성령님이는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서 어떻게 하든 우리 교회에선 그런 전도 방법을 쓰지 않습니다. 적어도 제가 있는 한 쓰지는 않겠습니다. 전도 방법 이것뿐만 아닙니다. 성경적인 지식, 사경회든 혹은 성경을 가르쳐주는 것이든 그리고 각종 표적과 이적으로 사람들에게 부정할 수 없는 증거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초대교회 지도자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혹할 만한 표적과 헬라인들이 혹할 만한 지혜로. 그런데 이것도 복음의 핵심은 아닙니다. 우리 감리교의 전통을 세운 웨슬리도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의 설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과 은사는 믿음을 세우기 위한 방편과 도구다. 일종의 도구, 성령의 도구다. 하지만 이것으로 구원을 판별할 수는 없다. 구원은 오직 믿음이다. 그리고 그 믿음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은총의 전제에만 믿음을 세울 수 있다. 웨슬리의 신학을 은총론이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모든 신앙의 단계에서는 은혜, 은총이 없이는 시작조차 할 수 없다고. 우리의 구원도 은혜요, 하나님께 베푸신 사랑이라는 것. 이것이 감리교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원을 이끄는 은혜, 선행 은총이 아니라 이 은총과 은혜는 무엇이냐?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통해 죄 없는 분께서, 거룩하신 분께서 왜 십자가 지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가 이미 2000년 전에 끝난 사건이 왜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 그것 또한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이 도를 받아들인 자의 태도요. 우리 또한 이런 도를 전해야 합니다. 고린도 이야기를 조금 더 하자면, 고린도는 그리스의 중심 지역이었습니다. 지금이야 수도가 아테네지만 당시에는 코린토스라고 하는 이 고린도가 중심 지역이었습니다. 그리스 도시국가들, 우리가 옛날에 플루타크 영웅전 같은 거 봤을 때 하면 그리스의 폴리스들 중에서 중심 도시들 어떤 도시들입니까? 아테네, 스파르타, 테베 이런 곳입니다. 그런데 로마 식민지 이후에 로마가 고린토스, 이 고린도 지역의 도시를 재건하고 그리스의 핵심 도시로 식민지 중심으로 삼았습니다. 당연히 고린도에는 지식이 뛰어난 사람도 많이 있었고 상업 발전에 따라 돈이 많은 지주도 참 많이 있었으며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서도 다른 여타 교회들보다 부유하거나 지식이 많은 사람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 자체가 부유했습니다. 그런 이 사람들이, 부족한 것 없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 이것은 복음이 그들에게 효율적이거나 만족감을 주기 위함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복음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부족한 것, 어리석은 것이 여겨졌는데 왜 이 사람들이 복음을 믿을 수 있었느냐? 그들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1장 첫 부분에서 읽은 말씀처럼 성령께서 성도들의 증거가 되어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게 하셨다. 1장 앞부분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전도, 복음을 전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의 말씀, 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하여 도가 무엇인지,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도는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될 것은 그럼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믿는 것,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각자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시작도 십자가요, 과정도 십자가며 마지막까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외에 나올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을 따르고자 한다면, 구원에 합당한 자로 살고자 하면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을 둘 이유가 없습니다. 이 십자가와 십자가를 믿게 하는 능력의 성령에 대해서 다음 시간 이어지는데 이 말씀 우리 다음 주일에 계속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뿐입니다. 십자가 외에 우리가 자랑할 것은 없으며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받은 도는 십자가요. 우리가 전해야 할 도 역시 십자가며 우리가 순종해야 할 것 또한 우리 각자의 십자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십자가를 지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중에 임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것과 믿는 것, 순종하는 것 모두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구하오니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십자가를 지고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스럽고 힘들 때, 십자가가 무거울 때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뒤를 따라 끝까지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로 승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